네.
뭘, 뭘, 뭘 쳐야 될까?
이, 이거 같은데?
네, 다음 차량은
어떻게 좋을지 궁금합니다.
뭔데?
도깨비님께서 방송 방문해야겠어요 라고 얘기해 주셨는데 저희 어디에 있는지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저희는 바로 인천 주안역에 위치하고 있고요. 여러분들 만약에 방문해 주시는 건 언제나 환영인데 방문해 주실 때 전화 한 통화만 해주시면은 저희 직원분들께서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테니까 일팔일일 구육사육도 전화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어, 어떻게 보면 오늘 나올 차량들이 벤비아 차량들인 것 같아요. 벤츠, BMW, 아우디 모두 다 나온 차량들인데 벤츠 그리고 아우디를 봤다면 역시 빠질 수가 없는 칠 시리즈 바로 BMW 차량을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BMW 많이 기다리셨죠? 그래서 저희 가져왔습니다. 오늘 스펙적인 부분부터 먼저 말씀을 드려보고 시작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스펙을 좀 얘기를 드려보자면 저는 칠 시리즈 중에서도 오늘 또 물량이 괜찮은 게, 자 보세요 여러분. 저희가 공구 년식으로 지금 가져왔는데 주행거리 보시면은 십일만이에요. 그러니까 역시나 연식 대비 주행거리가 그렇게 길지 않다는 거, 막 엄청나게 오래 탄 그런 차가 아니라는 것 좀 강조를 드리겠고요. 칠 시리즈의 칠사공 아이이기 때문에 칠 시리즈 중에서도 그래도 어느 정도 사람들이 좀 좋아하고 자주 타는 차량이라서 부담스럽지 않으실 거고요. 천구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오늘 나온 차량들이 어떻게 보면 일 인 신조 차량들이 유독 많았던 차량들인데 이 차량도 역시나 일 인 신조.
맞아요. 음.
근데 어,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 아들 잘 낳는 집에 빤스까지 쌓아먹는다 하고 라고 할 정도로 옛날 같으면 그 기운을 좀 중요시 여겼던 게 있었죠.
음. 맞아요.
도라로가 코가 밋밋한 이유도 아들 낳으려고 많이 문질러서 그랬다는 말처럼 이 친구도 태생이 좋습니다.
음? <laughs> 음. 음.
병원장님께서 일 인 신조로 타셨던 차량이기 때문에 우리 아들 의사시켜야겠다, 아니면 좋은 기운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딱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음. 네.
이 주행거리가 더 이해가 됩니다. 병원장님들은 보통 시간이 없어요. 보통 병원에 계신 시간이 많다 보고 차량을 돌아다닐 수 있는 시간이 적다 보니까 그렇다 보니까 이렇게 짧고 깨끗한 컨디션을 자랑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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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앞쪽 한번 보면요.
음.
보닛이 보이시나요?
음. 어머.
여기?
어. 어, 약간 살짝 스크래치? 요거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보닛에 살짝 스크래치가 있거든요. 이쪽에 보이시나요?
음. 음.
저희가 도색을 한 건 아닌데 여기서 딱 알 수가 있는 게 손세차만 해왔다라는 거를 알 수가 있어요. 여기 앞쪽에만 살짝 미세하게 스크래치만 있고 그 이외에는 전체적인 스크래치가 없고 앞에 썬팅마저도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여기 보시면 요게 중요해요.
네.
BMW 순정 글라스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음.
연식이 조금 됐거나 아니면 앞에 크랙이 가거나 하는 경우에 보통 교체하는 경우도 있는데 순정 글라스는 워낙 비싸다 보니까 보통은 다른 걸로 교체도 많이 해요.
맞아요.
근데 그러다 보면은 안전성이나 이 안테나 수신 차이가 있기 때문에 또 중요한데 순정으로 들어가 있고 봅시다.
음. 네. 음. 네.
이 차량에 대해서 할 말이 많은데 일단 어떤 타이어인지 보여드릴게요.
아, 그러니까요. 네, 지금 보시면은, 어, 롱 팬 들어가 있네요. 근데 이 롱 팬도 지금 이십 주차, 아, 이십 년식의 십팔 주차여서 지금 타이어 중에서 제가 여태까지 본 타이어 중에서 가장 신식입니다.
네.
근데 트레드 상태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것 같아요. 한 칠십 퍼센트여서 트레드 상태가 그렇게 나쁘지 않은 상태라는 거 말씀드리겠고요. 지금 휠 베이스도 한번 보시면은 가장자리 스크래치가 그렇게 많지 않은 편인데 그래도 아예 없다고는 말 못할 정도로 요 정도의 스크래치 정도 참고하시면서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자, 이어서 쭉 뒤쪽으로 넘어오실 텐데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타이어 상태가 왜 깨끗하냐면 저희가 최근에 타이어도 교체를 한번 하셨었고요.
네.
또 입고하고 나서 엔진오일, 미션 오일 뭐 교체를 한 차량이기 때문에 그냥 말 그대로 타시기만 하시면 되시고요.
아하. 음. 네.
안쪽 시트, 핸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용감이 뭐 워낙 적은 차량이고 이 친구는 앞쪽에 보시면 이천구 년식인데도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들어가 있는 또 모델이어서 운전하시는 데 있어서 더할 나위 없이 편하실 거고요.
음. 아, 좋네요. 음. 음.
뒷도로 넘어와서 보시면 여기 문콕 흔적들이 살짝 있어요.
음.
근데 은색 차량에서 별로 보이진 않지만 미세하게 문콕 흔적들 작지만 살짝 살짝 들어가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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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이렇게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니까 진짜 내가 보지 않아도 아, 이런 부분에 있어서 그런 부분을 내가 좀 감안하고 구매하면 되겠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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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휠 보시면은 지금 가장자리 쪽에만 살짝 한 사 센티미터, 오 센티미터 정도의 미세한 정도의 스크래치만 살짝 있고요.
음. 네. 음.
뭐 다행히 큰 스크래치들은 보이진 않습니다. 이제 후미로 넘어와서 이제 보도록 할 텐데 이 친구는 칠사공 아이, 엘아이가 아니라 그냥 I 모델이다 보니까 어, short body라고 보시면 되는데 잠시 후에 뒤로 가서 보시겠지만 근데 저는 잘 이 short body하고 long body하고 차이를 매일 타는 사람들이면 그걸 확 느낄지 모르겠지만 가끔 타시는 분들은 진짜 크게 차이 못 느낄 만큼 워낙 전장이 넓어서 불편하진 않으실 거예요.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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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엠더블유가 long body와 short body의 차이가 크게 많이 없는 브랜드여서 맞아요.
맞아요. 벤츠만 조금 크죠?
그래서 비엠더블유는 사실 long body, short body에 대한 메리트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 정도로 칠 시리즈는 워낙에 차체가 크게 나왔기 때문에 short body여도 내가 뭐 도는 데 있어서 오히려 코너링이 좀 더 편하기 때문에 short body를 원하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네.
참고해 주시고 결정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에 보시면 트렁크 공간도 역시나 칠 시리즈답게 넉넉합니다. 양쪽에 보시면은요, 그물 포켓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사이드 포켓으로도 추가 공간을 적재할 수 있게 들어가 있어서 여기다가는 우리 액세서리 같은 것들 좀 더 선반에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뒤쪽으로 보시면 약간 공간감이 이렇게 과대하게 넓거나 그러지는 않아요. 안쪽으로 살짝 들어가 있는 듯한 느낌이어서 조금 더 안쪽에서 내가 쓸 수 있는 공간을 한눈에 볼 수 있게 만들어진 디자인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옆쪽으로 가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정말 가슴 아픈 게 셀프 주유소에 가서라던가 아니면 간혹가다 여기에 이렇게 스크래치가 나는 경우들이 있는데 주유구 넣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주유구 끝에까지 이제 쇠로 돼 있잖아요.
음. 음. 음.
요렇게 살짝 살짝 미세한 스크래치가 남기다 어떻게 보면 지금 딱 생활의 흠집 정도, 그러니까 나이에 있어서 있는 연륜의 흔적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음. 음.
뭐 뒤쪽 쪽에 미세한 스크래치, 요거는 스크래치 아니고 지워집니다.
음. 음. 아, 그럼 오염이네요.
요건 지워지고 요쪽으로 넘어오시면 살짝 문콕 흔적들이 살짝 한 두세 개 정도 이렇게 하나, 둘, 셋, 세 개 정도 미세한 정도만 있는데 안에 깊숙이 파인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어. 음.
아까 말씀드렸던 칠 시리즈의 후면 이 열 공간을 보여드릴 텐데 일단 아실 부분이 숄더가 나와 있죠.
네.
제가 숄더를 맞춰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그러면 어, 칠 시리즈에서 숄더를 B pillar 기준으로 맞췄을 때 어느 정도까지 나오는지 보시면 되는데요. 이미 칠 시리즈는 뭐 많은 분들이 다 BMW 너무 익숙하다 보니까 그래서 더욱이나 더 이렇게 딱 봤을 때 legroom 자체가 잘 나온다는 거 이미 아세요. 이미 지금 아이폰을 넘어가고 또 요 정도의 베이스의 느낌이 쭉 추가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legroom은 걱정 안 하시고 들어오셔도 되고요. 헤드룸도 역시나 어, 근데 헤드룸은 역시나 BMW의 쉐입 자체가 칠 시리즈, 삼 시리즈, 일 시리즈랑 이 시리즈, 사 시리즈, 육 시리즈랑 다른 것처럼 칠 시리즈다 보니까 조금은 적습니다. legroom 대비 헤드룸은 좀 더 적은데 우리가 뒤로 이렇게 누웠을 땐 그래도 공간의 여유감은 어느 정도 나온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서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이폰보다는 조금 더 여유감 있게 제 기준에서는 나오기 때문에 성인 남성분들이라면 아이폰의 기준, 딱 사십사 기준으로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제 폰이 프로라서 조금 더 크거든요. 그 정도의 여유감은 있습니다.
자, 일단 지금 시동 바로 걸었고요. 주행거리 정확히 십일만 사천삼백육십이 킬로미터 지금 주행했습니다.
네.
왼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단말기 장착되어 있고요.
음.
선으로 연결되어 있고 위쪽에 썬루프부터 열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음. 어, 근데 이거 저는 이거 너무 메리트 있다. 아세요?
아, 도어.
도어 쪽 한 번만 잡아주실래요? 도어 쪽에? 도어 쪽에 보시면 우리가 보통 이제 문을 닫는 요 부위를 여기를 갖다가 핸들링을 치잖아요.
네. 핸들로 잡죠.
근데 지금 너무 편하게 그쪽이 아니라 어, 우드 쪽을 잡아서 당겨주셔도 돼요. 너무 편해요. 무겁지 않까 우리가 칠 시리즈는 대형차 기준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문이 너무 크면은 또 이걸 왔다 갔다 닫는데도 힘들어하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네. 네.
어르신분들이나 좀 나이 지긋하신 분들은 네, 핸들도 이제 편하게 쓸 수 있게 만들어져서 좋습니다.
네, 아마 이 앞쪽 핸들로만 했다면 핸들이 금방 고장이 났을 텐데 위쪽으로 무게를 좀 더 지탱할 수 있는 부분 손잡이를 만들어놔서 이런 디테일적인 부분도 좋고요.
당연하죠. 음, 맞아요. 네.
아무래도 이 친구 나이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보시면 버튼까지는 어쩔 수 없이 들어가 있는데 알리바바나 그런 데 보시면은 크롬, 요 하단에 있는 크롬과 같이 맞춰서 탭을 낄 수가 있거든요.
네. 음. 음.
저는 그걸 조금 추천을 드리는 편이고요.
네. 네.
키 컨디션 궁금하실 것 같은데, 네, 컨디션이 제가 보기에는 요 키가 이제 메인 차키였던 것 같아요.
어, 키는 양호하네요. 어.
살짝 스크래치가 있고요.
어. 음.
대신에 요 키는 한 번도 사용 안 하셨던 것 같아요. 키 컨디션 굉장히 깨끗합니다.
그래요. 깨끗해요. 어. 좋습니다. 근데 칠 시리즈답게 일단은 저희 대시보드 쪽을 한번 쫙 봐주시기를 부탁드리겠고요.
네.
어, 비엠더블유의 자랑이라고 하면은 조금 더 남성향의 웅장함이 있잖아요.
네.
그게 이 칠 시리즈에서 쫙 펼쳐져 있기 때문에 남성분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대시보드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이 칠 시리즈 같은 확실히 조금 전에 나왔던 벤츠하고 비엠, 벤츠하고 아우디하고는 정말 다른 느낌을 보여주는 차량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외관적으로 보는 것보다는 아마 고속 주행을 해보셔야지만 이 진가를 진짜로 알아볼 수 있을 것 같고, BMW 미니의 공통점이 진짜 밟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보통 벤츠, 아니 벤츠보다는 이제 비엠이나 미니를 많이 선호하시는데 비엠더블유하고 미니하고 공통점이 있어요.
당연하죠. 음. 그쵸. 음, 음. 음. 말, 어, 어. 음. 비엠, 어. 음.
누유 심하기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근데 심지어 이 친구는 이천구 년식이면 십 년도하고도 훨씬 더 더 된 십사 년이나 된 모델이다 보니까 뭐가 중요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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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누유가 많이 생기는 건 당연하고요.
음.
누유로 인해서 어떤 기타 다른 문제들이 있을지까지 같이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네.
같이 함께 가보도록 할 텐데 버튼도 한번 작동해주세요 라고 하시는데 지금 풍량 조절도 다 잘 되고요.
어. 음. 네.
뭐 max 버튼도 다 되는 거 보이시죠?
네. 오.
머리카락 날리는 거 보이시죠?
오. 오.
그 줄이는 것까지도 지금 on off 작동 다 잘 하고 있고요.
네.
오토 홀드나 전자파킹 모두 다 들어가 있고 이 친구 surround view까지도 들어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surround view 버튼을 누른 건데 앞쪽에 보시면 around view는 아니에요.
음. 음.
전방에 있는 측방을 보여주는 surround view가 들어가 있다 보니까 좁은 골목길 지나가실 때 유용하게 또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좋다.
자, 그러면 출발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니, 그럼 비엠더블유가 밟는 맛으로 달리니까 이것도 연비가 어떻게 될까요? 라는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네.
연비가 그래도 어느 정도 좀 나온다고 알고 있는데 맞나요? 연비 부분에 있어서 한 십오 정도까지 나올까요? 칠 시리즈 기준으로 봤을 때 어떤지 모르겠어요.
아, 이 친구 휘발유기 때문에 그 정도까지는 안 나옵니다.
어.
만약 디젤이었다면 나올 수도 있을 텐데 이 친구 어떻게 한 칠, 팔 정도밖에 안 나올 거예요.
오호. 오호.
대형 차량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많이 나오지 못합니다.
네.
앞에 라이트 확인을
알겠습니다.
음, <clears throat> 네, 여러분, 이천구 년식 네, BMW 칠사공 아이 모델 같이 한번 하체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하체 보시면 어, 머플러는 이렇게 또 듀얼 머플러 네, 들어가 있고요. 어, 근데 이 친구도 마찬가지로 후륜 바디입니다. 후륜 바디고요. 여기 lower arm은 여기 알루미늄 재질로 되어 있고요. 어, 디퍼런셜은 누유는 없어요. 근데 살짝 미세하게 보이시면 이제 그 미세 누유가 요 정도예요, 여러분. 성능상에 나온 미세 누유가 이거는 실질적으로 안 뜨는 경우가 많아요. 이거 뭐 젖어 있는 것도 없고 묻어 있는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요 정도. 그리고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안에 보시면 등속 조인트 lower arm 깨끗하죠. 안쪽으로 쭉 타고 들어오시면 여기 lower arm 볼 조인트, 그리고 반대쪽도 lower arm 볼 조인트, 안쪽에도 마찬가지로 이 친구는 성능에 미세 누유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뭐 사서 하체에 뭐 누유가 있다 그러면요, 성능 보증 받으시면 되는 겁니다. 얘는 성능상 미세 누유가 나오질 않아요. 그 중요한 건 이 친구는 수리를 좀 많이 했어요. 어, 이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엔진 오일, 뭐 미션 오일, 어, 타임 벨트도까지 교체가 돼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본 정비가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사가시는 분은 큰 돈 안 들이고 탈 수가 있어요. 물론 이제 중고차 사시면 기본적으로 좀 들어가는 게 좀 있잖아요. 엔진 오일, 미션 오일, 아까 얘기했지만 타임